안녕하세요. 피파분석관입니다. 무색무취 그 자체였던 토트넘의 축구. 그러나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부임하면서 토트넘의 축구는 그 어떤 팀보다도 매력적이고 재미있어졌죠. 오늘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토트넘 전술을 FC온라인에서 재연해보려고 합니다. 콘테 감독 아래 3백을 사용하였던 토트넘, 그러나 이번 시즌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4-2-3-1을 사용하고 있죠. 막상 경기장 안으로 들어가 보면 해당 포메이션은 다양한 형태로 바뀌는데요. 어떻게 바뀌는지 토트넘의 빌드업을 통해 알아보시죠. 토트넘이 이번 시즌 자주 보여주었던 두 가지 빌드업 패턴을 가져와 봤습니다. 한눈에 봐도 매우 중앙지향적입니다. 빌드업 시 측면을 잘 활용하지 않는데요. 첫 번째 빌드업 패턴을 보면 비수마 선수가 홀딩 미드필더로 센터백들 사이에 위치하고 풀백인 우도기와 포로가 경기장 중앙으로 들어오는 인버티드 풀백의 역할을 소화합니다. 이로써 3-2 형태의 포메이션이 완성되죠. 실제 경기장에서는 이러한 형식으로 나타납니다. 이 장면을 보시면 비수마가 센터백들 사이에 그리고 풀백들이 중앙으로 좁혀 들어옵니다. 수많은 패스 옵션이 주어지죠. 비수마가 센터백에게 패스를 주고 유기적인 움직임과 패스 플레이를 통해 중앙을 거쳐 공을 앞으로 전진시킵니다. 두 번째 빌드업 패턴을 보면 이번에는 비수마와 파페사르가 홀딩 미드필더로 위치하고 풀백이 미드필더보다 전진합니다. 이로써 2-2-3 포메이션이 완성되죠. 실제 경기장에서는 이러한 형식으로 나타납니다. 센터백과 미드필더가 라인을 유지하고 풀백이 높게 전진해 있습니다. 2-2-3 빌드업 포메이션이 완성되죠. 메디슨이 중앙에서 경기를 풀어주며 마찬가지로 중앙을 통한 빌드업을 시도합니다. 그렇다면 언제 어떤 빌드업 패턴을 활용하느냐? 그것은 상대의 압박 강도에 달려 있습니다. 예를 들면 3명에서 4명이 전방 압박을 강하게 들어오는 리버풀과 같은 팀을 상대로는 비수마가 홀로 빌드업을 전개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2명의 홀딩 미드필더를 배치시킵니다. 반대로 전방 압박이 보다 약한 팀을 상대로는 1명의 홀딩 미드필더를 활용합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왜 중앙 지향적인 빌드업을 강조할까요? 중앙에 무려 5명이 배치되어 빌드업을 하게 되면 상대 수비수들도 당연히 중앙으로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연스럽게 측면에 많은 공간이 생기는데요. 히샬리송과 쿨루셉스키는 터치라인에 가깝게 붙어 있습니다. 상대의 포메이션이 좁아지게 되면 토트넘의 선수들은 측면에 넓게 벌려있는 윙어들을 찾습니다. 이 장면을 보시면 토트넘이 중앙에 5명을 배치하며 빌드업을 전개하자 상대의 포메이션도 자연스럽게 좁아집니다. 클루셉스키는 측면에 가까이 위치하고 있으며 패스를 받았을 때 많은 공간이 주어지죠. 이 장면도 보시면 토트넘이 두 명의 홀딩 미드필더로 빌드업을 전개하는데요. 중앙으로 빌드업을 전개하자 상대 윙어가 중앙으로 끌려 들어옵니다. 상대의 포메이션을 좁히는 데 성공하자 마찬가지로 히샤를리송에게 많은 공간이 주어집니다. 메디슨의 영향력은 엄청난데요. 프리 롤로 활약하며 팀의 빌드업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소화합니다. 공격형 미드필더이지만 사이드로 빠지거나 경기장 아래로 내려와 패스를 요구하죠. 이 장면을 보시면 메디슨이 내려와서 측면으로 살짝 빠져 있습니다. 몇 번의 패스와 개인 기량을 통해 위험지역을 손쉽게 벗어나는 메디슨. 우도기에게 패스를 준 이후에도 가만히 있지 않고 과감하게 침투합니다. 결국 하프 스페이스에서 공을 받는 메디슨, 팀의 빌드업을 돕다가도 어느 순간 공격 진영으로 올라와 포로의 득점을 돕습니다. 공격 작업에 있어서 메디슨만큼이나 중요한 역할을 소화하는 풀백들. 특히 그들의 과감한 underlapping은 경기에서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이 장면을 보시면 포로가 쿨루셉스키에게 패스를 준 후 곧바로 과감하게 underlapping합니다. 예측할 수 없는 타이밍에서의 포로의 underlapping에 수비수들은 뒷공간을 내주게 되고 결국 득점에 성공합니다. 비슷한 장면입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은 토트넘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토트넘의 축구를 보면 선수들이 매우 자유로우면서도 정해진 틀 안에서 엄격하게 본인의 임무를 수행하는 것 같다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매우 유연한 움직임을 통해 상대의 포메이션을 파괴시키고 동료들은 적절하게 서로의 빈자리를 채워주며 서로 간에 굳건한 믿음이 있다는 것이 팬들에게까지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경기장의 넓이는 윙백이 아닌 윙어가 책임지고 중앙을 통한 과감한 빌드업을 통해 속도감 있고 정교한 축구를 구사하며 팬들의 입장에서는 재미있는 경기를 볼 수 있게 되었죠. 현재 시즌 첫 고비를 맞이하게 된 포스테코글루 감독. 그는 현재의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을까요? 이 전술 사용하실 건가요?